충전과 기도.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. 핸드폰 언제 충전해? 충전 잘하는 법 알아? 어떻게 하면 충전을 잘하는데? 잔량 완전 소진. 그 직전에 충전을 해야 배터리를 오래 쓸 수 있어. 정말? 뭔 소리야. 그렇게 하면 오히려 안 좋아. 차라리 수시로 충전하는 게 좋대. 응? 아니라고. 너 잦은 완충은 과충전으로 나쁜 거 몰라? No. 오히려 방전이 되는 게 더 나빠. 배터리에 무리를 주는 거야. 옥신각신. 띵동댕동. 쉬는 시간 끝났다. 가야지. 사람마다 핸드폰 충전 방법이 다 다르구나. 하, 누구 말이 맞는 걸까? 아마 맞지도 틀리지도 않겠지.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. 일일이 배터리 잔량을 체크해서 충전하는 건 나에게 안 맞아. 나는 나에게 맞게 그냥 하루에 시간을 정해서 충전하기로 하자. 기도 시간을 정해서 습관화하는 게 편합니다.